I keep waiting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어서오세요 하네. 뭐 좀 달라는 거냐? 저 왼쪽에.
I'm waiting for the special touch you give. I'm needing it more than I ever did. I don't wanna be here sacrificing love. Before you I will. You should be here with me. No wasting time, yeah, you've been on my mind. Don't overthink it, you were there from the start when my heart became yours. Don't say we're over, you should be here with me. I'm waiting for the special touch you give. I'm needing it more than I ever did. I don't wanna be here sacrificing love. Before you I will. I keep waiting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오늘은 고교 동창들이랑 관악산 8봉을 타기로 했습니다. 과천청사역 8번 출구에서 관악의 품으로 들어갑니다. 활기찬 모습이 보기 좋지요? 8봉의 한끝 힘든 여정은 모른 채 말이지요. 밤나무골로 들어갑니다. 초입은 정말 부드러운 흙길과 편안한 그늘길을 산책하듯 가볍게 걸어 올라가요. 어제까지 내린 비로 습한 기운이 많이 올라오지만 간간히 제법 시원한 산바람을 맞으며 편안하게 걸어갑니다. 모처럼 10명의 건각이 함께하는 뜻깊은 산행입니다. 서둘 일 없으니 틈틈이 휴식 온 기분으로 소박한 유튜브지만 영상 분량에 대한 욕심을 숨기지 않네요. 좋은 게 좋을 뿐. 조금씩 숨어있던 악산의 정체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조망바위 근처에서 좀 쉬어가 봅니다. 호흡도 고르고 멋진 시내 풍광도 즐기며
저는 누가 저렇게
사진까지 신비한 분위기의 하늘 그리고 키 작은 소나무들. 늦여름 땡볕 더위는 피할 수 없어 쉴 새 없이 땀이 흘러내려 온몸이 촉촉이 젖어갑니다. 비가 오든 땀으로 젖든 이 또한 여름 산행의 일부지요. 이 모든 것 또한 지나가리니 즐깁시다.
오케이.
육봉을 우회하여 국기봉으로 오르는 길이 너무도 매력적입니다. 늦여름까지 선선한 분홍색 꽃을 피우고 있는 싸리가 고맙지요. 가만히 들여다보아야 비로소 꽃으로 다가오는 녀석입니다. 첫 번째 목표였던 전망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호흡도 고르고 준비해온 다양한 먹거리 꺼내서 예외 없이 골고루 잘 나눠 먹습니다. 오늘 은근히 무더운 날씨라 체력적으로 잘 버텨야 할 것 같습니다. 오르고 내려야 할 팔봉을 생각하면요.
어서 오세요 하네. 오늘 좀 갈라는 거냐?
체력은 떨어져도 그 발기술이나 이런 것들은 그대로 살아있다.
모처럼 성대가 나오네. 아, 성대야. 집사람 좋아하겠다.
오르막도 끝이 있길래 다들 이겨내지요.
아, 이제 일봉이야.
새로운 세상이 끝없이 펼쳐지고 감탄사와 함께 힘든 여정 잊고 또 가야지요.
7봉이지, 7봉.
새산 북한산에 비해 저평가받는 관악의 새로운 면모를 발견하고 또 발견합니다. 이렇게 산정상 주변에는 파릇한 봄꽃 같던 청량한 닭의장풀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예쁜 꽃 모양이 만들어졌을까요? 때로는 능선의 부드러운 바위길을 멀리 전망도 바라보며 걷지요.
오늘 우리는 연주대로 가지 않고 좌로 돌아서 팔봉 능선으로 향합니다.
오, 왼쪽에.
저기 팔봉의 우두머리 격인 제8봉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정상부에 아직 파릇한 팥배나무 열매가 한창이지요. 하도 팥배 팥배 하니 친구들도 아 팥배 라고 엎드려줍니다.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얻게 되지요. 팔봉을 눈앞에 두고 긴장감과 함께 전의를 불살라 봅니다.
우리 지금 성대 혼자 조용해 지금.
멀리 가파른 급경사 로프길도 보이죠. 힘차게 팔봉을 향한 거침없는 질주를 해봅니다. 팔봉으로 가는 내리막길도 만만치 않음에 힘든 여정에 대한 걱정도 살짝 되고 있어요. 이 정도쯤이야 가볍게 올라갑니다. 호기롭게 올라섰더니 이건 좀 심하긴 심하죠? 젖은 바위들이 곳곳에 있어서 미끄럼 조심은 필수입니다. 모든 스틱은 접어서 배낭에 넣었지요. 이제 두 팔과 손아귀 힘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다들 무사히 올라섰지요. 한 봉우리 넘어서면
나무, 난 이런 거.
힘겨운 내리막길 고개가 또다시 이어지고 바로 앞에 떡하니 새로운 가재물이 나타나는 놀라운 기적이 펼쳐집니다. 처음엔 8봉, 7봉 열심히 헤아리다 몇 번째 봉우리인지 설왕설래합니다. 제5봉? 아니야, 5-1봉. 힘들만 하면 이런 그늘길이 위안을 주니 힘을 내보기로 합니다. 중간중간 요런 길을 반갑기도 하고 재충전에 특효약이 되지요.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 사람이 제한이 오르고 매만 높다 했지만요. 우리는 진짜 진짜 올라갑니다. 우리가 지나온 암봉을 바라보며 후미 친구들을 기다려주며 또 짧은 휴식.
하얀 베이삭 같은 예끼가 달기비랑 나란히 서 있습니다. 6봉인지 5봉인지 모르겠는데 맞은편 삼성산을 바라봅니다. 봉우리 너머 또 다른 봉우리가 계속 이어지지요. 잠시 풍광도 즐기고 호흡도 고르느라 쉬어갑니다. 제5봉이었을까요? 전망 좋은 그늘 넓은 자리를 잡고 맛난 점심 잔치를 벌여봅니다.
너무 배. 니 배만 먹지 말고 너무 배도 먹어.
이런저런 얘기에 우청꽃이 만발합니다. 도담 예정을 향해 힘차게 도약을 해봅니다. 북한산의 굵은 암벽들과는 또 다른 맛깔스러운 바위길을 내리고 또 올라갑니다. 좀 안전한 길을 찾느라 신경을 집중하기도 합니다. 여자분들이 오르내리기는 좀 부담스러운 코스가 될 것 같아요. 힘들어도 작은 모험들의 연속이라 재미도 쏠쏠하지요. 이건 산에 사는 부추 같은데요. 꽃이 피기 전 꽃봉오리 같아 보입니다. 저기 보이는 봉우리가 마지막일 거야 생각하며 호기롭게 또 건너가 봅니다. 분홍빛 예쁜 꽃며느리 밥풀 꽃입니다. 누가 전설을 만들어내고 예쁜 이름도 지었을까요? 소중한 며느리 혀끝에 하얀 밥풀 두 개. 좋은 고부관계를 희망해 봅니다. 약간은 늦은 시기인데 산에서 이 고들배기를 만났습니다. 노란 꽃잎 하나하나가 이빨을 닮았다고 붙여진 이름이지요. 진정한 팔봉의 막내 일봉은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그러다 그냥 온전히 풍광을 즐기기로 합니다. 천만도시의 근교에 이런 멋진 암벽능선이 있는 나라. 바로 대한민국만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규모는 작지만 오밀조밀한 봉우리의 구성들이 가히 공룡에 비교할 만합니다.
주둥이에 상처를 받았어. 저 여기서 뭐 꼬난게까지 있어가지고 올라타가.
바위 틈새에 앙증맞게 핀 돌양지꽃. 어디든 이렇게 자리 잡고 크는 번식력이 존경스럽습니다. 급하게 선두로 내려오다 보니 관악의 맹물 왕관바위를 지나쳤네요. 저기 잔뜩 엎드린 자세의 바위는 바로 두꺼비 바위가 되겠습니다. 아마 피곤해서 잠시 눈을 붙이나 보지요. 이제 앞에 봉우리가 없으니 틀림없이 일봉을 지난 게 맞겠지요. 마지막 봉우리를 내려서 봅니다.
70%로 본다.
이제 편한 흙길 경사도 완만해서 편안하게 내려갑니다. 계곡 물소리가 우렁차게 들려오니 비로소 우리들의 은밀한 알탕의 시간이 찾아왔어요. 청량한 인간으로 다시 태어난 기분으로
야.
자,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봐야지요.
물가에 제법 커다란 잎으로 무장한 물오리나무들이 즐비합니다. 오리마다 심었다는 오리나무가 물가에 주로 서식하는 나무이지요. 숲 위에 고무자국 같은 기공이 도드라져 보이지요. 몸도 한결 가볍고 기분도 상쾌해졌습니다. 철을 놓치지 않으려는 비장한 매미들의 울음소리와 가까운 계곡의 물소리까지
아니야, 설악산에는 원래 그게
호랑거미 한 마리가 진을 치고 먹이를 유혹하고 있네요. 말로만 여러 번 들었던 무너미 고개에 도착을 했습니다. 물이 흐르는 길목을 막는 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제 사행장 근처 약수터에서 모자란 식수도 마시고 보충을 합니다. 계곡을 좌우로 건너기도 하며 부지런히 속도를 내어 걸어 내려가 봅니다. 끝자락에 등골 나무꽃이 눈에 띄네요. 잎맥의 주름이 등골 같아 보이시나요? 워낙 시민들의 산책도 많이 하는 길이라 돌길이 잘 정비되어 있어 걷기가 정말 편합니다. 사실 요 옆에 있는 학교를 다니면서도 한 번도 재학시절 연주대를 오른 적조차 없으니까 놀라운 일이지요. 이런 예쁜 버섯도 있습니다. 양산을 꼭 닮은 앵두 낙엽버섯. 독은 없지만 얇고 질겨서 먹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처음 보는 생경한 버섯이었어요. 많이 내려선 것 같지요?
인간 같지?
구름찬 물소리 내며 폭포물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대학 내 건물 위로 물을 강제로 풀올려서 쏟아붓는 인공폭포 같아요. 험한 등산로 길이 아니더라도 물을 끼고 그늘길 걸을 수 있는 좋은 탐방로 길이 되고 있습니다.